안녕.
안녕.
자, 오늘은 드디어 최대 공약수를 배울 거예요. 최대 공약수. 그러면 최대 공약수의 뜻 먼저 알아보자. 우리 지난 시간에 공약수 배웠잖아.
응.
공약수. 그래서 공약수 다시 한번 보면 우리 십이랑 음, 다 안 나오네 왜.
뚜껑 닫아.
음. 십이랑
뚜껑 닫아.
십이랑 어어 십이랑
아빠 일부러 그런 거야?
아니 하려고 열어놨는데 십이랑 십팔 우리 공약수 한번 구하는 거 기억나요? 십이랑 십팔.
응.
누가 구해볼래? 십이랑 십팔 공약수. 그냥 아빠랑 같이 할까?
그래?
어, 같이 하자. 십이는 약수 말해봐. 약수만 말해봐요.
일, 이, 삼, 사, 사, 육, 십이,
일, 이, 삼, 사, 육, 십이. 잘했고! 그 다음에 십팔,
일, 이, 삼, 육,
일, 이, 삼, 육,
안 보여, 육이,
어, 육이야. 육,
십팔,
어, 육, 또,
구, 십팔,
구, 어, 이렇게 약수가 있었고, 공약수. 공약수, 동그라미 한번 쳐보자. 동그라미 한번 해보자.
삼, 육, 구, 삼, 육, 구.
어, 끝이지. 그러면 이제, 음,
아빠, 근데 왜 빨강색만 써? 파란색도 있는데.
어, 파란색도 쓸게. 자, 여기서 봐봐. 동그라미 한 거 잘 봐봐요. 동그라미가 바로 십이와 십팔의 공약수인데, 동그라미만 잘 봐봐. 이거 어때요, 동그라미?
동그라미.
일, 이, 삼, 육. 일, 이, 삼, 육.
근데 아빠 차라리 앞으로 우리 초 검은색 안 쓰고 파란색으로 써도 되지 않을까?
어, 파란색 잘 나오네. 어, 아무튼.
파란색이 검은색처럼 보여.
어, 그러네.
앞으로 검은, 파란색 쓰자. 다 닫았어? 오케이, 잘했어.
자, 일, 이, 삼, 육.
응.
얘가 공약수야. 십이와 십팔의 공약수.
일, 이, 삼, 육. 얘 보니까 어때? 일, 이, 삼, 육 잘 보니까 뭐라고 말할 수 있겠어요? 일, 이, 삼, 육은
일이 제일 작고 육이 제일 커?
어, 이 제일 커. 됐지?
응.
잘했어. 그러면 공약수 중에서 가장 큰 공약수를 바로 육을 최대 공약수라고 한다. 이렇게 약속을 했어요. 공약수 중에서 가장 큰 공약수. 뭐라고요?
공약수 중에서 가장 큰 공약수.
서진이 뭐라고요?
공약수 중에서 가장 큰.
어, 최대 공약수. 최대 공약수. 공약수 중에서 이 최대가 뭐냐면 가장 크다 그 뜻이야. 공약수 중에서 가장 큰 공약수. 영어로는 G, C, D라고 해. G는 뭐냐면 greatest. 따라해봐요. greatest.
Greatest.
크다 그 뜻이야.
Greatest.
어, 가장 큰. C는 뭐냐면 common, 공통의.
Common.
공통의.
줄임말이야, 그러면?
어, 그러면 D는 뭐냐면 divisor, divisor. 나누는 수. 약수야, 약수 여기서.
Divisor.
어, 이해됐어요?
네.
뜻? 오늘은 뜻 배우는 거야, 뜻. 그래서 가장 큰 공약수, 최대 공약수. 이해됐지?
네.
그러면 우리 요 최대 공약수를 어떻게 구할까를 이제 배워야겠죠. 최대 공약수. 그러면 최대 공약수가 요 육이야. 공약수 중에서 가장 큰 수. 얘를 오늘은 소인수 분해로, 소인수 분해로 구하는 법을 배워보자. 어때요? 어.
네.
우리 빠르게. 오늘은 간단히 배우는 거야. 그냥 간단히. 그러면 얘는 지울게. 우리 칸이 없으니까.
아래 있는데.
음. 자, 음.
오늘은 그거 안 썼네. 제대로.
음. 십이. 십이 소인수 분해. 누가 해볼래요?
네가 먼저 해봐.
서진이 해볼래? 소인수 분해.
이렇게 세모가.
어, 소인수 분해 하는 거 기억나? 어, 해봐.
응, 잘하고 있어. 어이? 위에만 보고 잘하는 줄 알았더니,
아래를 보고 틀려.
어, 어, 아래를 보고. 서진아, 어, 손으로 지우지 말고.
응, 아.
어, 어, 잘하네요.
얘는 아니지.
어, 어,
음,
잘하네요. 그래서 마무리는 아빠가 도와줄까? 해볼래, 한번. 오, 서진이 잘한다. 우리 연습도 안 했는데 다 기억하고 있네. 멋쟁이네.
왜 더하기야?
어? 응, 곱하기. 어. 와, 잘했다. 오랜만에 했는데. 서연아, 박수. 어. 잘했어. 완전 잘했어. 우와. 우리 연습도 안 하고 오랜만에 했는데 잘했어. 그러면 십팔. 십팔은 시간상 아빠가 할게.
언니 왜 안 해?
십팔은 어?
언니.
언니 할래?
마음대로 해.
어, 빨리, 빨리 해보자. 우리 시간이 없으니까. 응, 잘했고. 어, 오케이. 잘했어요. 잘했어, 잘했어. 그래서 이제 잘 봐야 돼요. 이의 제곱 삼. 십팔은 여기 밑에다 바로 쓰자. 이 곱하기 삼의 제곱. 여기까지 됐지?
응.
그럼 이제 우리 공약수, 우리 공약수, 소인수분해에서 공약수 구하기. 이만 보면 공약수가 될 수 있는 애는, 자, 질문할게. 일, 이, 이의 제곱에서 딱 어디까지일까요?
이.
오, 잘했어요. 이 공약수가 될 수 있는 거는 이의 제곱은 왜 안 돼요?
이의 제곱은 왜 안 돼?
크니까. 이보다 크니까?
어, 이의 제곱은 봐봐, 잘 들어봐. 우리 공약수는 위에도 있고 밑에도 있어야 돼.
어.
그,
위에만 있어서.
어, 맞아. 잘했어. 이의 제곱은 위에만 있고 여기 밑에는 없으니까. 그럼 마찬가지. 여기 삼만 보면 일, 삼, 삼의 제곱에서 공약수는 어딜까?
왜 아빠 삼의 제곱이 육이야?
아니죠. 삼의 제곱 뭐예요? 삼의 제곱.
구호야?
어, 왜 구야? 삼의 제곱.
삼 곱하기 삼.
어, 맞아. 잘했어. 자, 우리 삼의 여기 일, 삼, 삼의 제곱에서 어디까지만 공약수가 되겠어?
이.
어, 잘했어. 그래서 요렇게.
어, 이십일이랑 삼십일이다.
음. 그래서 공약수가 오, 얘 몇이에요?
육.
어, 육이네. 우리 아까 구했던 육이 나왔네, 공약수.
나 아까 전에 우리 어떻게 구했더라?
신기하네. 우리 아까 전에는 다 써서 구했잖아. 다 써서 제일 큰 공약수를 찾았는데 이렇게 소인수 분해를 이용해서도 최대 공약수를 구할 수 있네.
응.
그러면 얘는 어때요? 수가 커지면 커질수록 요 방법이 더 쉽겠지. 자, 그러면 질문할게. 오늘 더 연습하면 좋지만 너무 길어지면 안 되니까 요거 이해됐어? 그래서 정리 한번 해보면 소인수분해하고 공통인 소인수를 찾고 지수가 어떤 애?
미안.
지수가 큰 애, 작은 애? 큰 애를 써야 돼요? 작은 애를 써야 돼요? 지수가.
작은 애요.
어, 왜냐면 공통으로 들어가야 되니까 지수가 작은 애가 공통으로 들어가고 큰 애는 한 곳에는 들어가고 다른 곳에는 안 들어가잖아. 요거 이해됐어? 무슨 말인지?
네.
어, 좋아. 그러면 질문할게요.
야, 이거 어떻게 헷갈리게.
자, A라는 자연수가 있어요. A라는 자연수는 이, 삼의 제곱, 오의 세제곱. B라는 자연수도 있어요. B라는 자연수는 삼, 오의 제곱, 칠. 이렇게 있을 때 최대 공약수를 구해보래. 최대 공약수 줄여서 G라고 해. 지씨디에서 G. 그러면 최대 공약수 누가 구해볼래? 서연이가 구해볼래? 서진이가 구해볼래? 어, 한번 구해봐요.
미미미미미미미미미미미미미.
서진이는 잘 봐봐. 어, 조심하고.
으아!
어. 아야.
최대 공약수 구해봐요.
최대, 최대 공약수 맞어?
어, 최대 공약수.
십이 아닌 오 아니야? 잠시만, 그냥 먼저 다 써도 돼?
다 쓰면 안 되고. 너무 많이 했나? 아빠가. 공약수 뜻을 떠올리면서.
여기까지, 여기까지만 있잖아.
어, 잘하고 있네.
얘는 아니고 얘도 아니고 얘 있나?
아니, 삼은 왜 지웠어?
왜?
지금 잘하고 있는데.
왜? 나 최대 공약수 쓰고 있는데.
어, 최대 공약수. 어, 그거 잘했고.
또 있어?
이 밑에 잘 썼었는데 봐봐, 잘 봐봐.
삼, 오,
어, 어,
오일, 제곱
어. 그러면 삼은 공약수가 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어요.
어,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 오의 제곱 옆에다가
오에 곱하기.
오, 곱하기.
여기 동그라미 쳐야 되지 않아?
잘했어요. 어, 잘했어요.
빨간색.
잘했어, 잘했어.
저는 안 죽어.
오, 되게 잘했는데. 아빠가 보충 설명해주면 우리 최대 공약수 구할 때는 이렇게 소인수 분해를 이용하면 되는데, 소인수 분해를 한 다음에 소인수 중에서 소인수 중에서 같이 있는 소인수, 위에도 있고 밑에도 있는 소인수, 듣고 있나요?
얘는 어떻게 해요? 네.
어, 얘를 공통인 소인수.
응, 없어졌어.
그래서 공통인 소인수 동그라미 치고, 어, 왜 어두워졌지?
어둡다.
봐봐, 여기 공통인 소인수 동그라미 치고.
네.
됐어요?
어때, 아빠?
음, 밝아졌어.
다리가 없나?
그럴 수도 있어. 우리 빨리 끝내야 돼. 공통인 소인수 동그라미 치고, 지수가 어떤 애를 쓴다고? 지수가 어떤 애? 지수가 어떤 애? 어, 왜?
지수가?
어, 지수가.
미스 아닌 지수?
지수가 큰 애, 작은 애?
큰 애, 작은 애.
어, 작은 애. 그래서 삼 썼는데 삼의 제곱 안 쓰고 삼만 썼고, 마찬가지. 오 중에서 지수가 작은 애. 요거 이해됐어요?
네.
그러면 하나만 더 하자.
네. 네.
오늘은 소인수분해 하기만 하자. 소인수분해. 소인수분해를 이용한 최대공약수 구하기. 자, 어떤 자연수가 있어요? 두 자연수가 있대요. 이, 삼의 제곱, 칠.
소인수분해 안 되면서. 소인수분해 안 되면.
어, 소인수, 우리 시간상 소인수분해 된 거 보면 이의 세제곱, 삼, 오. 서진이가 해볼래? 최대공약수는 G.
왜 최대공약수 안 되면서?
어, 최대공약수.
이게 최, 아.
서진이 최대공약수.
소인수분해 안 되면서.
아, 시간상 우리 소인수분해가 이미 돼 있어요.
아, 음,
서진이 최대공약수 써볼래요?
아빠 이거지.
응. 같이 해볼까, 서진아?
이 곱하기
오, 잘했네. 왜 그런지도 설명해볼래? 잘했네. 박수! 아빠가 마무리하고 끝내자, 오늘. 자, 이 곱하기 삼. 공통인 소인수.
십오 분 한다면서 왜 십팔 분에?
어. 어, 미안해. 그래서 빨리 끝내려고. 공통인 소인수 동그라미 치고 지수가 작은 애. 그 이유는 지수가 작은 애가 위에도 있고 밑에도 있으니까 이의 세제곱은 밑에만 있고 위에는 없으니까 이의 세제곱은 공약수가 될 수가 없다. 이의 제곱도 공약수가 될 수가 없다. 이해됐나요? 어, 우리, 우리 최대 공약수 구하기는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다른 방법은 이제 다음 시간에 배우고, 어, 육 최대 공약수.
넹.
그러면 육의 약수 한번 우리 써보자. 육의 약수. 육의 약수 일, 이, 삼, 육.
으, 어, 나, 나,
됐지?
오, 육.
이 최대 공약수의 약수야. 최대 공약수의 약수. 요거 갖고도 우리 다음 시간에, 시간상 다음 시간에 요거 배워보자. 오늘은 최대 공약수의 뜻과 소인수분해를 이용한 최대 공약수 구하기 배웠어요. 다 이해됐나요?
네, 이해됐어요.
어, 그러면 안녕.
안녕.